말수쌤, 근데 길이와 시간을 열심히 배웠더니만 이제 조금 이해가 됐고요. 길이의 단위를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연습을 했더니만 잘 되는 것 같아요. 말수쌤 감사합니다. 오, 우리 말수. 그래도 이제 우리 말수가 1학기 때 많이 공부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점잖아지고 의젓해진 것 같은데. 야, 너 진짜 마지막 분수와 소수 남았는데 이것도 잘할 수 있어? 네, 그럼요. 저는 분수의 왕, 소수의 신 마이클. 근데 여기 동그라미 친구는 뭐야? 오, 그거는 제가 몰라가지고 말수쌤 도움을 좀 받으려고요. 네. 오, 알았어. 말수야, 모를 수 있는 문제는 이렇게 동그라미 치거나 체크해서 꼭 물어보는 건 진짜 좋은 습관이야, 말수야. 모르는 건 창피한 게 아니야. 알겠지, 말수야? 어디 선생님, 그러면 창피한 거 아니면 다 몰라도 되나요? 에휴, 그건 안 되지. 다 모르는 건 안 되고, 그래도 말수에게 처음 접하거나 혹은 말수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을 수도 있잖아? 네, 그렇죠. 그런 거는 친구들한테도 물어봐도 되고, 엄마나 아빠, 그리고 가장 가까이 있는 선생님들한테 물어보면 선생님들이 엄청나게 친절하게 가르쳐 줄 수도 있어. 오, 그렇군요. 그러면 말수쌤, 마지막 분수와 소수도 제가 모르는 문제들이 좀 있는데 이것도 좀 가르쳐 주세요. 네. 오, 알았어. 그럼 말수를 위해서 마지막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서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말수 들어가 있어. 네. 자, 마지막 단원 분수와 소수입니다. 자, 3학년 때 처음 나오는 용어죠. 개념이고요. 분수, 소수 우리 연습 많이 했어요. 기억나십니까? 피자판 갖다가도 기억하고 여러 개 했는데 오늘은 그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어떤 식의 문제가 나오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수 몇 번 이해가 안 됐나? 5번 이해가 안 됐군요. 자, 5번 문제 한번 봅시다. 숫자 카드가 9, 2, 5, 1 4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한 번씩만 두 장을 뽑는데 두 장을 한 번씩만 사용해서 단위 분수를 만들려고 한답니다. 아, 첫 번째 단위 분수를 알아야 되겠고요. 그래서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단위 분수를 구해보라는 게 문제입니다. 오, 단위 분수를 만들어야 되는데, 자, 단위 분수 뭐였죠? 친구들 기억나십니까? 단위 분수. 아, 기억이 안 난다고요. 까먹었다고요? 좋습니다. 자, 그럼 분수는 어떻게 생긴지 이게 알고 계시죠? 자, 분수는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맞죠? 밑에 누구? 맞아요. 분모가 있고요. 위에는 누가? 분자가 있는 모양을 띠고 있는 게 바로 분수라고 하는 녀석의 생김새예요. 이렇게 생겼죠. 맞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3분의 2, 뭐 이제 이런 모양들이 나오는 게 분수입니다. 전체 몇 개 중에? 몇 개 중에? 3개 중에, 3개 중에 2개. 이런 뜻이에요. 지금 수업 중이에요. 8분의 7 무슨 뜻일까요? 전체 몇 개 중에? 얘는 전체를 가리켜요. 몇 개 중에? 그래요. 8개 중에, 8개 중에, 8개 중에 쓰는 거 선생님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8개 중에 몇 개? 7개. 이렇게 쓸 때 8분의 7이라고 씁니다.
자, 단위 분수는 뭐냐? 단위 분수는 이런 분수들 중에 기본 단위가 되는 거예요. 아주 쉽게 얘기하면, 자, 피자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3등분 했습니다. 피자를 3등분 했는데, 자, 피자 3등분 하면 기본적으로 이런 모양이 3개가 있다는 뜻이겠죠? 맞죠? 이런 모양이 3개가 있다는 뜻인데, 이 기본이 되는, 단위가 되는 모양의 분수, 이것을 가리켜서 단위 분수라고 해요. 자, 그러면 지금 선생님 지금 빗금친 이 모양은 몇 개 중에? 그렇죠. 3개 중에 몇 개? 한 개. 그래서 단위 분수는 분자가 이렇게 1로 끝나는, 분자가 1로 시작하는 그런 분수를 바로 단위 분수라고 한답니다. 이해됐나요? 자, 그럼 이렇게 피자가 만약에 4등분 돼 있다. 똑같다고 가정했을 때 얘가 바로 똑같은 거, 요렇게 생긴 피자가 4개 있다는 뜻이겠죠. 맞죠? 그러니까 얘 몇 개 중에? 4개 중에 1개짜리가 단위 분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카드 4장 중에 2장 중에 1개는 결정됐네요. 1개. 맞죠? 1은 꼭 써야 되겠네. 1은 어디다가? 분자 자리에다가 1은 써야 돼요. 그럼 밑에 올 수 있는 수는 9, 2, 5. 3개 중에 9냐? 9분의 2냐? 2분의 1이냐? 5분의 1이냐? 이 세 개 중에 하나인데 가장 큰 녀석을 찾아야 됩니다. 자, 누가 가장 큰 분수가 될까요? 오, 맞아요. 정답 맞췄군요. 얘입니다. 왜냐고요? 잘 보세요. 선생님, 분모가 9니까 얘가 더 큰 거 아닌가요? 잘 보세요. 자, 얘는 피자가 있다면요. 똑같은 피자가 이렇게 있다면 얘는 몇 개 중에 한 개? 그렇죠. 2개 중에 한 개. 얘는 이만한 거예요. 맞죠? 지금 2분의 1은 이만해요. 이만해. 자, 5분의 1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5분의 1 얼마네요? 요만하겠죠. 자, 누가 더 큰가요? 맞아요. 2분의 1이 더 크고 9분의 1은 더 작겠죠. 9분의 1은. 9분의 1은 뭐 선생님 뭐 나눌 수 있으려나? 아무튼 이렇게 9분의 1은 9개로 나눠야 되니까 더 작은 분수가 9분의 1이 될 겁니다. 그래서 단위 분수 중에 분모가 작으면 작을수록 단위 분수의 크기는 더 크다. 우리 이거 수업 시간에 한번 했어요, 친구들. 그렇기 때문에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분수는 9분의 1 아니고 5분의 1 아니고 누구? 그렇죠. 2분의 1이 가장 큰 분수가 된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단위 분수에 대한 문제였고요. 두 번째 문제 가볼게요. 자, 거리가 나왔는데 거리가 소수와 분수가 섞여서 나왔군요. 자, 소수와 분수가 섞여서 나왔으니까 단위를 통일해서 하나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6번은 소수로 한번 바꿔보세요. 소수. 자, 소수는 기억나십니까? 10분의 1을 0.1로 표현하는 거 약속. 기억나세요? 전체 몇 개 중에 10칸 중에 한 칸을 0.1로 쓰자. 이런 약속이에요. 그러면 10칸 중에 3칸은 어떻게 표현할까요? 그렇죠. 0.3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그럼 10칸 중에 5칸은 얼마? 그렇죠. 0.5가 됐죠.
자, 그럼 문제에 나와 있는 10분의 9는 얼마? 오케이, 0.9가 되고요. 10분의 4는 얼마? 그렇죠. 0.4가 됩니다. 단위는 다 킬로미터로 같고요. 자, 민진의 집에서 다 떨어진 건데 두 번째로 가까운 곳입니다. 가까운 곳. 그럼 숫자가 커야 될까요? 작아야 될까요? 그래요. 숫자가 작아야 됩니다. 가장 가까운 거는 바로 놀이터고요. 두 번째로 가까운 건 병원이고요. 세 번째는 학교, 제일 먼 건 은행이네요. 자, 소수의 크기를 비교할 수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 자, 당연히 0.6이 두 번째로 가까운 곳이니까 병원이 될 것 같군요. 자, 6번 문제는 분수와 소수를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였답니다. 자, 7번 문제 볼까요? 말수가 도화지 전체를, 도화지가 이렇게 있다면 몇 개 중에, 그래, 7개 중에. 도화지를 7개로 나누는 건 좀 어려운데 좋습니다. 이렇게 나눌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칸이 되겠죠? 자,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니까 요 한 칸은 전체 몇 칸 중에, 몇 칸 중에, 그렇죠. 7칸 중에 몇 개? 한 개. 자, 얘 몇 분 걸렸대요? 요거 색깔 칠하는데 5분 걸린다. 5분. 그럼 얘도 몇 분? 5분. 얘도 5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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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분이에요. 같은 빠르기로 나머지 도화지를 색칠한 거. 나머지 도화지 이 부분을 색칠한다면 몇 분이 걸릴까요? 자, 나머지는 7분의 6이 남았고요. 맞죠? 7분의 6이 남았고 7분의 1은 칠했고요. 나머지 부분 칠하는 겁니다. 자, 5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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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분. 5, 6에 그렇죠. 30분이 걸리겠네요. 자, 7번 문제는요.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고 그림의 분수의 크기를 표현할 수 있는 거를 묻는 문제가 바로 7번 문제입니다. 자, 8번 문제는 엄청 쉬운 문제인데 이런 문제는 또 처음 보는 친구가 많을 거예요. 자, 몇 칸으로 나눴는지 먼저 봅시다. 몇 칸으로 나눴는지. 한 칸, 두 칸 표시할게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칸이군요. 똑같이 여기도 10칸 되겠네요. 자, 이게 중요한데 잘 보세요. 소수로 나타내는데 얘는 피자로 따지면 한 판 다 먹은 거예요. 맞죠? 내가 먹은 부분을 소수로 나타내는데 8번의 첫 번째 건요. 다 먹었어요. 색깔 다 칠해져 있으니까. 맞죠? 피자 다 먹은 거니까 몇 판 먹었어요? 지금 벌써. 그래요. 한 판은 먹은 거예요. 얘는. 그리고 그네는 소수로 쓸 수 없을 만큼 지금 자연수 한 판 먹은 거예요. 피자 한 판 먹고 얘는 10개 중에 몇 개 먹었어요?
3개. 분수로 쓰면 얼마? 그렇죠. 10개 중에 몇 개? 3개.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소수로 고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소수는 금방 고칠 수 있겠죠. 0. 얼마? 3. 근데 얘 친구는 0.3인데, 자, 얘는 이미 한 판을 다 먹었다니까요. 자, 그러면 얼마? 맞아요. 한 판을 다 먹고 그리고 나서 0.3을 먹었기 때문에 우리 센티미터로 따지면 1cm 다 왔고 그리고 여기에 3mm까지 간 거예요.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우리 1.3cm라고 썼잖아요. 얘도 똑같아요. 피자를 한 판 다 먹었기 때문에 한 판 먹고 그리고 0.3을 더 먹었기 때문에 쓰는 거는 이렇게 쓴답니다. 1.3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우리 매번 소수를 0.9, 0.8, 0.1 이것만 봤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수가 앞부분에 들어가 있는 소수도 읽을 수 있어야 돼요. 바로 밑에 있네요. 맞죠? 10분의 1이 16개 있으면 10분의 16이 될 테고, 맞죠? 얘는 10분의 10 피자 한 판을 다 먹은 거 한 개 있고 그리고 10분의 6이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쓸 때는 어떻게 쓴다? 1, 한 판 먹었고 피자 한 판 먹었고 그리고 0.6을 더 먹었으니까 1.6이라 씁니다. 읽을 때는 1.6이라고 읽으면 되는 겁니다. 자, 8번과 9번 문제는요. 자연수가 들어가 있는 소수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 맨날 0.1, 0.2, 0.3, 0.4 그 0.5로 시작하는 것만 했는데 이거는 앞에 자연수가 이렇게 있는 이런 걸 나타냈기 때문에 8번과 9번은 조금 응용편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친구들 이런 문제는 체크해서 꼭 다시 한번 풀어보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15번 문제도 두 문제 말수가 또 있네요. 자, 말수 15번 문제도 풀까요? 여기도 방금 전에 했던 게 나와 있네요. 15번 같은 경우는 말수 가장 적게 사용한 친구를 찾는데요. 자, 말수는 얼마 사용했습니까? 그래요. 1.9를 사용했고요. 문제 정확히 있으니까 그냥. 자, 말수기는요. 2m를 사용했고요. 이미. 그리고 나서 0.2를 더 사용했대요. 자, 그럼 말수기가 사용한 건 얼마? 그렇죠. 우리 그냥 센치 그 자로 생각하면 돼요. 2m 이만큼 썼고 요게 요만큼 더 썼으니까 2m 하고 그리고 0.2를 더하면 2.1m가 되겠네요. 자, 말시기는, 말시기는 또 누군가요? 전학생인가 보군요. 자, 말시기는 10분의 1, 2m를 17개를 사용했으니까, 맞아요. 말시기는 10분의 17m를 사용했고, 이거 우리 앞에서 배웠어요. 방금 앞에서. 맞죠? 아까 전에 8번과 9번 문제에서 읽는 거 배웠어요. 얼마? 맞아요.
7m가 되네요. 자, 세 친구 중에 가장 적게 사용한 친구는 비교할 수 있겠죠. 자, 1.7, 1.9, 2.1. 뭐 뒤에는 당연히 미터지만 센티미터라고 생각해도 다 비교가 될 것 같아요. 자, 어떤 친구가 제일 적게 사용했습니까? 정답은 말식이. 말식이가 가장 적게 사용했군요. 오, 말수 친구가 또 등장했군요. 말식이. 자, 2학기 때는 우리 또 말식이가 어떤 활약을 펼칠지 자, 기대해 주기 바랍니다. 자, 18번 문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말숙이네 밭에 심은 채소가 이렇게 있는데요. 가장 넓은 부분에 심은 채소는 전체의 몇 분의 몇일까요? 자, 일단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애를 찾아야 되겠네요. 자, 배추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칸. 배추는 7칸을 차지하고 있고요. 얘는 7칸. 무는 4칸을 차지하고 있고요. 당근은 5칸을 차지하고 있군요. 그러면 가장 넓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채소는 바로 배추가 되고요. 배추는 몇 칸? 7칸을 차지하고 있는데, 자, 전체의 몇 분의 몇? 자, 말숙이네 밭은 총 몇 칸으로 되어 있을까요? 7칸, 5칸, 4칸 더하면 되겠죠. 자, 말숙이는 전체 몇 칸? 그렇죠. 16칸 중에 16칸. 선생님 문제 풀어주고 있습니다. 16칸 중에 16칸 중에 어떻게 쓰는지 아시겠죠? 16칸 중에 몇 칸? 7칸. 다시 한번 씁니다. 16칸 중에 7칸. 그러니까 말숙이네 밭에서 배추가 차지하고 있는 넓이는 얼마, 몇 분의 몇? 그래요. 16분의 7. 그래서 16분의 7이 정답이 되겠군요. 아, 4는 아닙니다. 선생님 이거 4는 조금 지울게요. 4는 물을 가리키는 거예요. 정답은 16분의 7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말수가 해결하지 못했던 분수와 소수의 문제를 선생님이 지금 한 15분 동안 풀어드렸는데 어떻게 도움이 잘 됐습니까? 자, 이번 시간을 끝으로 우리 1학기와 관련된 모든 평가는 다 보았고 모든 문제는 다 풀었어요. 자, 이제 더 이상 1학기 관련된 문제와 평가는 더 이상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여태까지 말수쌤과 공부하느냐고 대단히 수고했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말수쌤한테 배운 거 잊지 말고 까먹지 말고 그렇다고 또 뭐 어렵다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연습하는 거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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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다음 시간에는 재밌는 수도쿠 퍼즐을 푸는 방법을 끝으로 1학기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1학기 동안 공부하느냐고 진짜 진짜 고생 많았고요. 여태까지 문제 풀었던 거 꼭 정답도 확인하고 오답 노트도 체크하면서 꼭 복습도 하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까지 모두 모두 건강하게 안녕!